이 문제는 17번 문제인데 테마사 문과 17번이야. 자, 얘가 그 x-1의 fx는 4차함수인데 0보다 큰 거야. 그래서 1을 지나면서 이 아이가 0보다 크려면 방법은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이렇게 했을 때 1에서 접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 1에서 접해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얘가 x 빼기 1의 fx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자, fx는 x는 k에서 극대값 m을 갖는데, 그러면 얘가 k일 때 극대값 m을 갖는 거고, 이게. 자, 그리고 x는 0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아이쿠야. 아, 근데 이게 아니라 fx는 3차 함수였네. 그러니까 이 얘기가 아니라 이건 x 빼기 1 fx를 그린 거고, fx는 이렇게 그려야 되겠는데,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근을 1만 가질 수 있지. 나머지는 못 가자. 얘가 뭐라고 했냐면 k에서 극대값 m을, 0에서 뭐라고 했었지? 극소값 m을 갖는데, 근데 그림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림은 어떻게 그려졌을 것 같아? 이렇게 그려진 거네. 얘가 1이고 여기는 얘가 0이고, 아, k고 여기가 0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극소값 m, 극대값 m. 자, 됐지? 자, 이게 fx가 되어야 맞는 말이 되는 거야. 자, 이랬을 때, 자, 끝난 거야? 다 됐나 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만드냐 이건데, 자, fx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자, x 빼기 1에다가 x의 제곱에 플러스 ax 더하기 b라고 쓸 수 있어. 근데 이 i가 근을 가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4b는 0보다 작아야 되는 거 하나 있고, 자, f'의 0 값이 우리가 뭐가 돼야 되냐면 0이 돼줘야 돼. 그래서 그걸 계산해주면 얘가 b 더하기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에다가 2x 플러스 a니까 a. 자, 이것은 0이다. 요거 하나 있고, 자, 세 번째로 이 아이가 미분, 아, 이거 미분해야 되는데, 아, 이거를 전개해서 미분해야 돼요. 아, 이거 엄청 피곤하네. f prime x를 해주면 이게 x의 제곱에 플러스 ax 더하기 b야. 그리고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2x 더하기 a가 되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전개해주면 3x의 제곱에, 자, 얘는 ax 빼기 2니까 2a 빼기 2x 플러스 b 빼기 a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랬을 때 지금 0인 애가 하나의 그 극값이니까 3분의 2a 빼기 2가 또 다른 극값이야. 이게 k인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범위가 나오잖아. 왜냐면 b가 a니까 a제곱 빼기 3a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a의 범위가 나와. a는 0과 4 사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만들어 주는 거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지? 마이너스 2a 플러스 2를 먼저 만들어. 그러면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2, 그걸 3으로 나눠. 그럼 3분의 2 이렇게 나눠주고 마이너스 2가 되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의 정수가 될 수 있는 건 누구냐? 0하고 마이너스 1밖에 없네. 그러면 0이 될 때는 a 값이 1인 거고 마이너스 1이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2가 마이너스 3이니까 아, 참 0일 순 없지. k가 0이면 안 되잖아. 참. 이건 안 되고 넘어가면 a는 2분의 5. 이렇게 얘기할 수 있네. 이해되겠지? 그럼 a가 2분의 5니까 뭐 다 했네. 그렇지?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지 않겠어? a가 2분의 5면 b는 뭐였어? 2분의 5. 그럼 a하고 b 나왔으면 fx 다 나왔잖아. 그럼 이제 문제 끝난 거지. 선생님 안 해도 되겠지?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 자, 됐니? 자, 전체적으로 한번 쑥 다시 보고 마무리하면 돼. 어떻게 선생님이 그림을 잡아가지고 이 아이를 수식으로 끝냈는지 한번 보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 자, 여기까지만 할게.